네, 우리 벌써 엊그제 같은데 화곡3동 축제가 또 돌아와서 좀 맨날 며칠 바쁜 와중에 좀 설레이긴 했습니다. 근데 동장님이야 위원장님, 모든 간사님 임원들이 열심히 한 걸 보고 보다보다 지나면서 무언가 좀 도와드려야지 하는 게 병원들에서 이제 후원을 좀 창조하라고 해서 우리 하게 됐고, 우리 사단법인 큰별 나눔 봉사에는 어르신 청소년 후원을 하고 있는데, 우리 화곡 3동에서도 축제 끝나면 축제 성황리에 해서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지금 화곡 3동에 축제 다른 데도 다 잘 됐듯이 아, 참 잘했다 이런 얘기가 저한테 들어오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단법인 큰별 나눔 봉사의 후원 병원인 서울 원병원, 또 서울 리더스안과, 또 서울 제일 신경외과, 보스턴 문정현 치과 봉사에서 그 1등급 코코 박서다고 또 청소도 이렇게 참여했습니다. 이광현 한의원 원장님은 모든 행사에 한약 보약 티켓을 3개씩 주는데 우리 여기 화곡 3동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많으니까 한 개 더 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화곡삼동장 유영효입니다. 올해 드디어 이제 2025년도 화곡삼동 하모니 축제가 시작이 됐네요. 그동안 준비해 주신 우리 화곡삼동 축제 추진위원회와 그리고 후원해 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지금 오늘 축제가 시작되게 되는데 안전하고 즐겁게, 그리고 주민분들 모두 안전하고 즐겁게 그 축제 즐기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철저히 했으니까 재밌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우리 화곡삼동 축제, 이번 축제를 계기로 화곡삼동이 조금 더 잘 사는 마을이 될 수 있도록 저희 직원들도 열심히 더욱더 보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렇습니다. 준비자체장 김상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 그 하모니 축제는 화곡 3동의 대표적인 축제로서 저희가 2024년도, 2025년도 2회에 걸쳐서 하고 있는데요. 전임 회장님께서 3회를 하셨는데, 제가 회장을 부임하고 2회째입니다. 그런데 작년에 축제는 코로나 이후로 처음 했던 축제라 많이 위축이 돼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원활하게 진행을 못했던 부분도 아쉬운 부분도 있고, 또 내실을 좀 기해야 되는데 내실 부분도 좀 문제가 있었고, 그래서 반성을 많이 하고 2025년도에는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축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슬로건 자체가 주민들 위한 축제이기 때문에 아이들과 어른들과 하나가 되는 그런 축제, 또한 관과 민이 하나가 되는 그런 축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직능단체와 주민자치회와 또 우리 주민센터 동장님 비롯해서 직원들과 같이 작년보다 나은 25년의 하모니 축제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그 하모니 축제에 든든한 후원꾼들, 전에 우리 박경수 큰별나무 회장님도 계시고, 또 문정현 보스턴 치과 문정현 원장님도 계시고, 또 글로벌 우리 방송국의 무한한 협찬으로 아래 1층에다가 이번에 대형 모니터를 설치해서 또 1층에서 봉사하신 분들이 또 위에 3층 행사를 잘 볼 수 있게 하고, 또한 그 우리 어린이들 위한 솜사탕이나 팝콘이나 이런 부스도 글로벌 방송국에서 인적 봉사활동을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한하게 고맙게 생각을 하고요. 저는 그렇습니다. 잘 먹이고 잘 입히고 많이 주자. 그래야지 축제가 원활하게 성공적으로 잘 끝날 수 있다. 단 우리 동장님 말씀대로 안전을 기준으로 하여 성황리에 맞출 수 있는 그런 하모니 축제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